사랑합니다. 오늘은 시월 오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은 긴 기간 동안 연휴고 명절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친척들과 만나다 보면 좋은 면을 보는 것도 있겠지만 서로 단점이 보이면서 마땅히 사랑해야 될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사랑이 식거나 마음에 상처와 앙금을 가지고 헤어질 때도 있습니다. 명절 증후군이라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명절이 끝나고 나면 이혼율도 그렇게 높아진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사람이 서로 만나면 더 깊은 정이 들고 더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니까 서로 아픔을 가지고 마음에 앙금을 남기는 관계로 멀어지게 된다면 그것같이 슬픈 일이 없는 거죠. 이제 한 주간을 새롭게 시작하시면서 혹시 그런 일이 있었다면 툭툭 털어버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돌이켜야 될 것입니다. 사랑이 부족한 것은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인 것입니다. 어떤 정신병 그 환자들을 돌보는 의사 선생님이 자기 선배 되는 의사에게 물어봤대요. 선배님, 언제 정신병자들을 퇴원시켜야 됩니까? 퇴원할 때의 증거가 뭘까요? 그때 그가 말하기를 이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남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정신병에서 치료받은 것입니다. 그렇게요. 정신병자들의 특징은 자기 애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남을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만 사랑하는 거예요. 피해의식이 있고 방어 기제가 나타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해를 입힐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가득해서 남을 사랑하지 못하는 거지요. 그런 자기애에 빠져있던 그가 이제 누군가를 사랑하기 시작하면 그 병이 치료받은 거랍니다. 우리가 건강하다고 하지만 몸도 건강해야지 되지만 마음도 건강해야 되고 우리의 영도 건강해야 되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건강한 특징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 때 그렇습니다. 제가 성경 한 구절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잠언서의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팔 절에 구 절이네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어떠세요? 남을 덮어주는 삶을 사십니까? 아니면 이간하는 삶을 사십니까? 이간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자꾸 거듭 거듭 이야기합니다. 가족의 허물, 남의 허물. 오늘부터는 덮어주는 삶을 한번 살아보십시오. 이 저녁에 조석으로 추워지는 날씨에 이불을 이렇게 끌어당겨서 자신을 덮는 것처럼 남도 사랑으로 덮어보십시오. 오늘 이 밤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을 온유와 자비와 긍휼로 덮어주시는 따뜻한 저녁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평안한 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사랑을 필요로 하면서도 남을 덮어주는 것에 인색하고, 우리는 외로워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아픔은 잘 돌보지 못하고, 나의 상처는 그렇게 참 안타깝게 여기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주는 상처는 가볍게 여길 때가 많았습니다. 자기 애에 빠져있던 우리의 삶을 이제 돌이켜서 남을 사랑하고 이웃을 덮어주고 이간하는 자가 아니라 상처를 싸매주는, 패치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도 하나님께서 나를 싸매주신 것처럼 혹시나 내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드러내거나 또 그 허물을 자꾸 바라봤다면 내 눈과 마음을 바꿔주시고 내 입술을 변화시켜 주셔서 덮어주는 긍휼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따뜻한 저녁이 되고 좋은 꿈을 꾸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실 걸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